네, 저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인턴 요번에 되신 분들 인터뷰를 할 거예요. 되게 요번에 인턴 분들이 많이 되셨는데 다양한 학교에서 이제 고루고루 다들 이제 인턴 단원으로 붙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준비를 했고 그 각 학교마다의 약간 특징 그리고 본인들이 어떻게 준비를 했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처음 만나 보실 분은 자, 안녕하세요.
그 왜?
자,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원래 이렇게 가까이 찍어요?
아, 너무 가까워요? 자,
볼까요?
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준단원 고진입니다.
네, 저 학교 어디 학교 나오셨죠?
저 세종대학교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 그 보통 국립발레단에 들어오려고 어떻게 준비를 하셨습니까?
어, 학교 특강에서 이제 선생님들 매일 저희는 그 특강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고 전공 수업도 하고 교수님이랑 같이 저희는 특별한 게 그 장선희 교수님 그 전공 수업 때는 저희 토 신고 바를 하거든요. 일명 토바를 하는데 매일 그거를 하면서 굉장히 단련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것도 하고 이제 엑스트라로 막 레퍼토리 클래스도 하고 pas de deux 클래스도 하고 학교에서 그런 시스템이 되게 많이 갖춰져 있어서 학교 수업이랑 특강에 되게 충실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국립발레단에 들어오기 위해 학교 수업을 조금 더 충실하게 하고 조금 더 연습량을 늘렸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그리고 특강 끝나고도 뭐 따로 연습하고 또 콩쿨도 나가고 그렇게 했었어요.
음, 왜 국립발레단에 이제 그 원서를 내신 이유는 뭐예요?
어, 제, 제 어렸을 때부터 꿈이 국립발레단에 들어가. <laughs>
왜 웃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어, 여기서 열심히 춤을 추고 싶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
일단, 네, 가까운 꿈은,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를 졸업한 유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졸업하고 시험을 매번 봤는데 계속 떨어져가지고 한 이 년째 준비하다가 결, 마, 작년에 한번 포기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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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상처도 받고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안 돼서.
음,
그래서 그냥 한동안 쉬고 있다가 아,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어렸을 때부터 해왔는데 여기서 포기하기는 조금 이르다 생각해서 다시 인턴 준비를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실기만 완전 파가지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저는 아는 선생님 학원에서 고삼 애들이랑 같이 아침 클래스하고 저녁에 이제 정규 클래스 하고 주말에는 애들 소그룹 들어가면은 이제 개인 레슨도 같이 따라 들어가고 저는 그냥 일주일 내내 계속 실기만 봤어요.
음. 하루에 몇 시간씩 했어요? 입, 음, 발레만. 음, 거의 입시생만큼 했구나.
네, 진짜.
그만큼 발레단 들어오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지금 현재 같이 동기들보다 나이가 두 살 정도 많은데 그래도 적응 잘 하고 어렵게 들어온 곳인 만큼 되게 열심히 해서 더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두 살 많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숙명여자대학교를 졸업한 장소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는 대학교 입학하고 엄청 놀았어요.
어, 다들 그렇지.
엄청 놀고, 어, 살도 엄청 찌고.
응.
그런데 이제 이 학년, 대학교 이 학년 올라가고, 그때부터 아, 안 되겠다, 뭘 해야 되는데. 근데 발레를 이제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꾸준히 발레를 하면서 준비를 해서 네, 네, 네.
발레단에 들어오려고 그때부터 준비한 거예요? 이 학년 때. 응.
대학교 이 학년 올라가서부터 이제 발레단에 들어가려고 계속 훈련하고
음. 어, 지금 제가 인터뷰하신 분들 중에 제일 오래 준비하신 것 같아요. 발레단의 꿈을 가지고. 이 년, 삼 년? 삼 년 준비한 거죠?
삼 년, 삼 년 정도? 제가 너무나도 바래왔던 곳이고 이제 꿈에 그리던 직장인에 들어오게 됐는데 아직도 사실 제가 아직 여기에 걸맞지 않는 <laughs> 사람인 것 같아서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더 많이 더 노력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laughs> 그럼 앞으로 이렇게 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길 바랄게요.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해서 이면에 입단하게 된 남혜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일단 저희 학교에는 새벽에 특강이 있어요.
음.
그래서 새벽에 특강을 나가고 오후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으면 저희 학교랑 가까운 dance 스테이션에 가서 그 수업을 받았습니다.
들어와 보니까 이제 프로 생활을 해보니까 어때요?
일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여기 계신 분들이 <laughs> 너무 존경스러웠고요.
음,
적응이 안 될 때는 진짜 집 가서 막 기절하고 쓰러져서 잤는데 진짜 많이 부족한데 배우려고 하고 싶고 했으니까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저희 학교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대학교라는 시간들이 자기를 찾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스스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계속 준비도 하고, 만약에 발레단을 준비하고 싶으면은 살찌지 말고, 저희 학교 시스템에서 무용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밖에서 레슨도 받고 그렇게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들으셨죠? 화이팅 합시다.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다음, 다음 모실 분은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어디 보지?
나, 나, 나 봐도 돼. 여기 떨리면 나 봐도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나온 박혜림입니다.
반가워요.
네.
어, 본인은 이제 국립발레단에 들어오려고 어떻게 준비했어요?
어, 저는 제일 먼저 제가 근육이 진짜 없어가지고.
어, 이거 있는데? 근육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아, 알았어요. 네. 진짜 근육이 없어서.
그래서 전 피티를, 네.
힘이 없구나. 아, 피티.
피티를 좀 오래 받았어요.
오, 오, 생각보다 발레보다 피티를 좀 위주로.
아니, 그건 아닌데, 피티를 이제, 네, 네, 네.
아, 그건 아니야? 피티를 조금 같이 병행하면서 어, 되게 힘들 텐데?
네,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외국은 피티를 많이 해요.
네, 맞아요.
아, 그 피티가 퍼스널 트레이닝 맞죠?
네, 맞아요.
네. 그거를 미국에서는 많이 하더라고요. 어, 한국은 많이 안 하는데 어, 그걸 많이 도움이 됐어요?
어, 네, 저는 힘이, 네, 좋았어요.
근육이 많이 늘어 힘이 좋아졌구나. 아, 그리고 또, 또
그리고 저는 학교 특강 열심히 나가고,
음, 근데 그때가 졸업 그거 아, 네.
아, 저는 사실 발을 다쳐가지고 휴학을 했었어요.
휴학을 했었구나.
네, 네.
아, 그래서 그럼 후배들이랑 같이 눈치 안 보였어요?
네. 어, 후배들이 착해가지고.
아, 착해가지고 언니가 나쁜 게 아니고. <laughs> 아, 그래서 같이 하면서 틈틈이 이렇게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
네.
보통 하루에 연습량이 어떻게 됐어요?
저는 클래스를 한 세 개나 한 것 같아요.
세 개
아침에 dance 가서 하고, 네.
하고
그리고 뭐 전공 실기 하고, 그리고 저녁 특강 하고, 네.
전공실기 하고 저녁 특강 하고 아, 피티도 받고.
그렇게, 그리고 피티도 받고, 네.
그럼 하루에 네 번을 이제 수업을 했는데 어, 몸이 남아나질 않았겠어요.
네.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얼마나 준비했어요, 그거를?
저는, 음, 작년 팔월?
아, 거의 일 년 다 돼가네, 준비한 게.
네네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후배들 주- 이렇게 발레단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성신여대 후배들한테 조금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음, 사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공연이 진짜 많아요. 이게 외부, 외부 공연이 진짜 많은데, 그거 열심히 하고, 특강 제발 빠지지 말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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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래. 어,
<laughs> 특강이, 네, 특강 빠지지 말고.
중요한. 음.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아, 그렇구나. 그럼 살 찌면 안 되고, 음.
그리고 살도 제발. 네, 살 진짜, 아, 네, 많이 빼야 돼요.
빼야 돼. 음. 많이 빼야 돼. 음.
네.
들어와 보니까 어때요? <laughs> 한숨.
들어오니까 앞에도 예쁘고, 옆에 봐도 예쁘고, 뒤에 봐도 예뻐요.
네. 네. 아.
와우. 오, 이거 정답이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충격.
맞네. 그럼 본인은 뭐야? 아, 충격받았구나.
그래서 기가 너무 죽어.
기가 죽어서. 아,
그래서 맨날 이러고 있어.
맨날 소심하게 이렇게 했었구나.
음, 음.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어요?
좀 자신감을 가지고 춤을 추고 싶어요.
음. 아, 그러니까 발레단에 들어와서 다 끝난 게 아니라 또 발레단에 들어왔으니까 또 하나 또 쳐 넘어가야 될 큰 산이 있는 거네요.
네.
그거를 이제 잘 넘어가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
네, 안녕하세요. 두두리노님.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오늘 여자 클래스를 참여하시던데 어떠셨어요? 항상 남자 클래스 하시다가.
음, 제가 약간 음, 땀이 잘 안 나는데 오늘 지금 땀 난 거 보이세요?
네. 네. 오, 오, 예, 땀나는 거 보입니다.
예, 보통 땀 나는 걸 확인하려면은 겨드랑이를 봐야 돼요.
열정이 아주.
겨드랑이를.
어, 맞아요, 맞아요.
겨드랑이를 보셔야지 땀이 나는지 안 나는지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
맞아요. 맞아, 맞아.
아니, 여러분들도 선생님 하시잖아요.
팁입니다.
학생들한테 야, 너 왜 땀 안 나? 이렇게 혼낼, 예, 혼낼 게 아니라 일단 손을 먼저 보고 제가 열심히 하는구나 안 하는 걸 이제 겨드랑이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 손 들어봐! 맞아요, 맞아요.
네.
이 뭔 개소리야!
네, 여기 딱 있네요. 아무래도 짱구는 못 말려.
짱을 못 말려.
두두도 못 말려. 네.
두두두 정말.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여자 클래스 같이 했는데 되게 좀, 좀 새롭고 스텝을 조금 빠른 동작이랑 작은 스텝들을 조금 더 여자 수업 때 많이 해서 네, 그래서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섬세한 게 많죠, 조금.
제가 좀 몸이 약간 요새 둔해지고 있는데 좀 그런 걸 약간 이제 끌어올릴 수 있는 클래스였습니다.
음, 네. 그쵸.
아주 좋았어요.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땀 보이시죠? 땀.
당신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